자, 예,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디씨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여러분 엄청나게 크죠? <laughs> 이게 보시면 로켓에서 나온 RYOS라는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입니다, 여러분. 왜 주문했냐? 이거는 왜 주문했냐면 여러분, 이게 여러분 뭐가 들어갔냐면, 이 보이시죠 여러분? 레드. 근데 체리 MX, 체리 적축이 들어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체리 적축이 들어가 있는데 가격이 얼마냐? 이게 가격이 여러분 얼마냐면 59,900원. 야, 6만원이 안 해요. <laughs> 59,900원입니다. 59,900원. 야, 체리 축이 들어갔는데 어떻게 5만원, 6만원대가 나오냐? 참 신기하죠, 여러분. 근데 이런 제품 여러분 뭐 두 가지뿐이 없어요, 여러분. 뭐 솔직히 뭐 체리축이 들어가면 10만원이 안 넘을 수가 없습니다. 진짜 안 넘을 수가 없어요. 체리축 자체가 여러분 축만은 보통 7만원이거든요. 축만 주문해도 7만원. 체리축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6만원대 나온다. 이런 건 여러분 보통 두 종류뿐이에요. 뭐 재고 처분, 솔직히 뭐 옛날에 잘 안 팔려서 이제 그게 재고 처분, 그리고 이제 뭐 나와가지고 뭐 이벤트성으로 이제 하던 거가 그 두 개뿐이 없습니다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그 절대 체리축이 들어가면 계속해서 단가가 이렇게 나올 수는 없습니다. 뭐 나중에 재고 손실되면 없어지든가 아니면 뭐 한번 떨이든가, 그거 둘 중에 한 개라 보시면 돼요. 왜냐면 그렇게까지 단가가 안 내려가요, 여러분. 체리축은. 아시겠죠? 우선은 키보드가 여러분 허벌나게 큽니다, 여러분. 이건 제가 저번에 로켓 마우스 주문할 때 보다가 얘가 보이더라고. 그래서 같이 주문해봤는데, 우선은 매크로 키가 있어서 저도 안 씁니다, 여러분. 저도 안 써요. 매크로 키 때문에. 근데 우선은 <laughs> 체리축이 들어갔기 때문에, 적축이 들어갔기 때문에 한번 주문해봤습니다. 우선은 한번 열어봐야겠죠. 당연히 롤링 레이트는 1000. 이 정도는 다 기본이죠, 여러분. 동시입력 당연히 되겠죠. 자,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마우스란다. <laughs> 키보드는 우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야, 우선은 그냥 크네요. 야, 다 뜯어봐야겠네. 어차피 경품으로 드릴 거니까 제가 다 뜯어보겠습니다. 야, 이게 우선은 여러분 키보드가 이게 palm rest거든요. 와, palm rest가 허벌나게 크네. 일체형입니다. 일체형. 뒤에 보시면 뒤에 마감은 여러분 괜찮네요. 좋습니다. 좋네요. 야, 그리고 얘네들은 선이 여러분 이쪽 다 빠지네. 야, 밑으로도 빠지게 돼 있네. 이리로도 빠지게 돼 있고. 이건 참 잘 돼 있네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뭐 밑에 뭐 고무 방지 패드 잘 돼 있네요. 이런 거는 안 미끌리네요. 그리고 키보드가 좀 높네요. 뭐 palm rest는 여러분 편합니다. 편하네. 야, 이게 딱 느낌이 여러분 덱 만델라 쓸 때 덱 palm rest랑 거의 크기가 비슷합니다. 야, 근데 너무 너무 높지 않나? 이 키 칠 때 여러분, 제가 키보드 자체가 높아요. 여러분 옆에 보시면 높아요. 우선 디자인 한번 보시죠 여러분. 디자인 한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앞에서 보시면 얘가 이렇게 엄청나게 큰 키보드입니다. 키캡 마감은 여러분 제가 원하는 이제 그렇게 막 그렇게 우리가 저번 리뷰했던 큐센처럼 그렇게 막 좋은 키캡 마감 아니고 그냥 ABS 이제 한 중급 정도 마감입니다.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. 야. 플라스틱 여러분 다 플라스틱이에요. 막 진짜 고급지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. 근데 상판떼기 시즌은 좀 고급지긴 하네요. 이 보시죠? 로켓 뭐 리오스로 적혀져 있고 뭐 이렇습니다. 뭐 보시면 여러분 체리 축인지 의심을 하시겠죠? 떼면 이렇게 나옵니다. 체리 보이시죠? 체리. 얘네들이 좀 싼 이유가 여러분 이게 보시면 LED가 없어요. LED가 없어. LED가 없어요. 그리고 키캡이 여러분 막 그렇게 좋은 키캡도 아니에요. 그 대신 얘는 장점이 palm rest가 있다. 그런 장점이 있겠네요. 우선은 뭐 체리 적축. 근데 클레이모어랑 좀 다른 것 같아요, 여러분. 클레이모어도 체리 적축이긴 한데 걔는 RGB거든요. 체리 MX. 근데 걔가 누를 때 조금 더 느낌이 좀 더 체리 적축이긴 하지만 좀 더 쫀득쫀득한 맛이 있습니다. 누를 때 확실하게. 키캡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키캡 따라 좀 다른가? 얘는 근데 너무 쑥쑥쑥 들어가요. 누를 때마다 누르면 그냥 들어가요. 쑥쑥쑥쑥쑥. 엄청나게 키압이 낮습니다. 가볍습니다. 한번 타건음을 들려드려야겠죠.
자, 우선 이렇습니다, 여러분. 보시면 여러분, 근데 뭐 적축, 체리 적축은 맞아요. 누를 때 느낌이 확실하게 오토민 적축보다는 확실하게 엄청나게 좋습니다. 근데 이거 매크로키가 여러분 저는 정말 불편해요. 계속 오타가 나요, 여러분. 저는 이것 때문에 차라리 뽑아가지고 다른 거 씌울 좀 상관없겠는데 이게 저는 이거 있는 거는 줘도 안 쓰거든요. 얘 때문에 불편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얘가 좀 아쉬운 게 여러분 스페이스바가 영 별로예요. 와, 스페이스바 소리 보소. 진짜 이게 stabilizer가 한마디로 안 좋은 겁니다. 야, 이게 적축이냐? 청축인 줄? <laughs> 얘는 좀 낫네. 스페이스랑 얘가 좀 별로네요. 얘네들은 좀 그나마 낫고, 야, 이거 10버튼이니. 제가 말했지만 여러분 stabilizer가 정말 좋은 것들은 스페이스바가 이게 소리가 적축 이런 식으로 안 납니다. 클레이머 같은 거 눌러보세요. 절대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. 거의 일반 얘 누르는 느낌 거의 비슷합니다. 근데 얘가 이게 쇳소리라죠. 한마디 쇳소리 들리시죠? 덜컹덜컹 하는 거? 한마디로 여기 조금 아쉽네요. 그 대신 나머지 이제 키는 여러분 적축 느낌이 제대로 납니다. 스페이스가 좀 아쉽네. 자, 우선은 뭐 얘도 한번 연결해 봐야겠네요, 여러분. 연결하면 뭐 어딘가 LED가 한 개는 안 들어올까요? 자, 여러분 LED는 단 1도 볼 수는 없습니다. 여기에 LED가 들어오네요. T1, T2, T3 <laughs> 여기 들어오고, 요들은 매크로 버튼을 쓸 수 있어요. 요쪽에 매크로 버튼이 달려있는 게 여러분 에이수스에서 나온 기계식 키보드 14만원짜리, 그건 여러분 근데 정말 좀 좋아요. 마감재부터. 근데 걔네들 여러분 옆에 매크로 키도 있거든요. 근데 걔네들 매크로 키 사용 안 하면 사용할 수 없게 덮개가지고 줍니다. 그거랑 비슷하게 생긴 키보드긴 한데 이렇게 달려는 있습니다. 저는 뭐 이 끝이네요, 여러분. 얘는 이 리뷰가 이건 뭐 LED가 없으니까 LED를 볼 수가 있나? <laughs> 그렇습니다. 이 제품은 여러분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저렴해요. 6만원에서 6만원인데 체리 적축 사용할 수 있다. 그런 메리트가 있긴 하지만 요렇게 생긴 디자인이 여러분 옛날에는 정말 잘 나갔어요. 이렇게 생긴, 한마디로 게이밍 하는 그런 느낌의 이제 키보드들 있죠, 여러분. 근데 요즘 이런 디자인이 안 먹어져요. 그래서 잘 안 팔립니다. 외국에서는 잘 팔리겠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는 요즘 이거 잘 안 팔리죠. 그냥 깔끔한 게 좋아요. 한번 클래식 버전이 잘 팔리기, 클래식 버전 생긴 거 있죠, 여러분. 그런 게 잘 팔리고, 왜냐면 명품 키보드들이 다 그렇게 나오니까. 그리고 이제 뭐 차라리 K70처럼 깔끔하게 생긴 것들. 근데 이렇게 막 게이밍 하는 이런 느낌의 키보드들이 잘 안 팔리기 때문에 뭐 재고로 많이 이렇게 싸게 파는 걸 수도 있겠죠, 아무래도. 제 생각입니다, 여러분.
그래서 여러분 이 제품은 저는 뭐 리뷰를 찍으려고 한번 이제 저렴한 맛에 구입을 해봤지만 palm rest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이 제품을 사용하셔도 괜찮고요. 근데 굳이 palm rest가 난 필요가 없다 그러신 분들은 차라리 6만원 돈이면 제가 보기엔 큐센에서 나오는 큐센이 여러분 그건 여러분 키캡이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걔네들도 적축을 팔아요. 근데 만 원이 더 비싸요. 한마디로 걔네들이 한 69,000원 정도 할 겁니다. 얘보다 한 10,000원 정도 더 비쌉니다. 차라리 저는 10,000원 더 주고 한마디로 싼맛에 이제 체리를 쓰겠다. 그러면 차라리 큐센 제품을 쓰겠습니다. 저 같으면 여러분, 걔는 또 매크로 버튼이 없잖아요. 저는 매크로 버튼 있는 거 여러분 사용을 안 해요. 불편해서 계속 얘를 눌러야 되는데 ESC를 계속 얘를 누르고 있는 거지. 아, 안 되네 이러면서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대신 palm rest는 여러분 정말 편합니다. 이제 손을 칠 때 여러분 정말 편해요. 이 palm rest 여러분 조금 딱딱해 보이긴 하지만 재질이 좀 좋은 재질이에요. 지문이 전혀 안 묻네요. 좋습니다. palm rest는 편하지만 굳이 palm rest가 필요 없으면 저 같으면 다른 제품 사겠다. 근데 palm rest 꼭 필요하다 그러신 분들은 이 제품을 한마디로 싼 맛에 구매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매크로까지 커버가 가능하다 그러신 분들은 아무래도 괜찮을 것 같네요. 근데 저는 저도 안 쓴다. <laughs> 달린 거 아시겠죠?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들 하셨습니다.